네, 마더텅 생1 186쪽 24번입니다. 어떤 형질이 HHTT가 있대요. 그쵸? 어? 가는 사람 one에 나는 사람 2, 서로 다른 사람이에요. 얘. 그리고 감수 분열입니다. 둘 다. One은 줬어. Two는 줬어. 너무 좋은데? 자, 그럼 one부터 그려 보겠습니다. 어디다 그리지? 이거 따로 팔 거 그랬나? 자, one부터 그냥 밑에다 그릴게요. One은 이렇게 생겼겠죠? 그럼 두 배 복제 때리죠? 얘 그냥 그림이 다 똑같은데 이 친구는? 뭐 이렇게 되겠지. 반대쪽도 그릴까? 귀찮은데. 이렇게 되겠죠? 됐죠? 그럼 A는 A가 one 거랬어? A가 one이네. 자, 세포 A에는 일단 기역 니은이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. 이게 뭐겠어? 얘가 안 갖고 있는 거 small h랑 large T겠네. 그치? 그럼 이 친구는 일단 0, 0이니까 얘는 small h랑 large T고 얘는 0, 2일 거고, 그럼 디귿이 2고 기역이 2고 리을이 뭐야 그럼? 얘가 2 있다는 거는, large H도 같이 2 있다는 건데 여기서 항상 같이 다니니까 얘는.
네.
그쵸? 그럼 얘는 기역이 0이고 리을이 2다. 그래서 가가 나와버렸죠? 얘가 4였습니다. 자, 그럼 B를 볼게요. 자, 저 오른쪽 그림은 원래 2는 small h, small h, large T, small t로 시작해서 이거 두 배 복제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, 얘가 나뉘어서 지금 요 BC 단계가지 않을까? 얘네가? 일단 해볼게요. small h는 둘 다 가지고요. 한쪽은 large T, 한쪽은 small t를 가집니다. 그쵸? 그럼 일단 얘는 B는 small h나 large T가 있는데 얘가 2란 말이에요. small h는 무조건 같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얘는 2 더하기 0이 돼요. 기역 니은 중 뭔지 모르겠는데 2 더하기 0이란 말이야. 기역 2네. 아닌가? 잠깐만.
왜요?
일단은 이 친구는 그러면 large T가 없다는 걸 알죠?
네.
Small t가 두 개 있다는 걸 알죠? 그럼 이게 B니까 이렇게 온 거예요. 일단 그림이. 여기까지 인정?
네.
그럼 이 B를 가지고 이걸 밝혀내면 돼요.
얘가 지금 4가 왔다는 거는 small h랑 small t가 섞여 있는 건데, 그럼 얘네가 small h small t란 말이야? 겹치는 거 뭐야?
아, H.
그렇지. 기역이 small h라는 거죠. 얘가 small t고. 그럼 끝난 거 같은데? 그래서 이 친구는 2 더하기 0, 2 더하기 2, 0 더하기 2, 2 더하기 0이 돼서 이렇게 된 거죠. 인정? 그럼 A의 성염색체 수분의 염색분체 수, A가 지금 어느 단계지? A가 어느 단계인지 알아야 되는데? 몇 단계네? 둘 중 하나네. 중기라 줬어. 근데 사실 이걸 무시했어. 어쨌든 자, 그러면 A는 일단 N이니까 성염색체 몇 개?
그러네.
한 개. 염색분체는 몇 개?
아니요. 44개.
사람이지. 44개지. 아니지, N이지.
46.
아, 염색분체 수니까.
분체. 아.
얘가 N은 23인데 염색분체니까 곱하기 2에서 46개.
맞네.
상염색체 아니고 그냥 전체 염색분체. C에는 small t가 있다. C에는 small t가 없죠. 얘가 C인데. 정답은 3번입니다.